안녕하십니까, 모아지기 세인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모아 서비스 중에 문화정보 부분을 등록하는 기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문화정보는 한 달의 행사를 한눈에 쉽게 볼 수 있게끔 서비스하는 메뉴입니다. 기본적으로 먼저 알아보았던 생활정보와 생활광고 등록하는 부분과 크게 틀리진 않지만 행사 정보이므로 시작 날짜와 끝 날짜 그리고 행사에 맞는 컨텐츠 등록하는 부분이 차별화됩니다. 기본적으로 문화정보는 각 지역의 모아를 담당하는 지사에서 등록이 가능하며 일반 회원들이 등록하는 부분은 현재로선 막혀 있습니다. 각 지역 모아마다 권한 부분을 조정할 수는 있긴 하겠지만 기본적인 값은 최소 지사장 이상의 계정으로 로그인했을 때만 문화정보를 관리하고 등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행사 스케줄이 나오고 등록할 수 있는 기능이 보여지지 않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샘플 모아인 강릉 모아의 지사 계정으로 로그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지사 권한으로 로그인하면 최상단의 파란색 줄로 지사 계정으로 로그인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지사만의 메뉴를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아까는 보이지 않았던 쓰기, 선택 삭제, 선택 복사, 선택 이동 등 문화 정보를 관리할 수 있는 메뉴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쓰기 버튼을 눌러서 행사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연에서는 강릉의 유명한 강릉 커피 축제를 등록하는 시뮬레이션을 해볼 텐데요. 이미 제사 회 강릉 커피 축제는 기간이 지났지만 여기선 테스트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행사에 대한 날짜, 시작일, 종료일을 입력을 하셔야 되고요. 여기서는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로 정하겠습니다. 행사 종류는 기타로 잡겠고요. 제목은 제사 회 커피 축제. 테스트용 게시물임을 확인하기 위해서 앞에 테스트라는 덧말을 써주겠습니다. 내용은 커피 축제에 관련된 내용을 등록하시면 되는데요. 슬로건, 일시, 일시는 위에 적었던 대로 십일월 삼십일부터 십이월 오일까지라고 적겠습니다. 이렇게 넣고 관련된 사진을 넣는데요. 현재는 사진 넣는 란이 하나만 보이실 겁니다. 그런데 더 많은 내용의 사진을 넣으려면 파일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추가로 사진을 등록할 수 있는 란이 생기는데요. 이렇게 선택하고 등록을 하겠습니다. 그럼 보시는 것 같이 기타 강릉 커피 축제라고 해서 내용의 테스트 게시물이 등록이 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행사 달력에 가보시면 테스트 제사 회 강릉 커피 축제라는 항목이 정상적으로 등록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바일에서 문화정보를 눌러보시면 아까 선택했던 분류 기타 부분을 보시면 맨 위에 테스트, 테스트 제사 회 커피라고 해서 모바일 행사가 정상적으로 등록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문화정보의 새로운 문화 행사를 등록하는 법을 알아보았고요. 본 동영상 강좌가 각 지사 콘텐츠를 관리하는 담당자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큽니다. 언제라도 필요한 기능에 대한 상세 설명이 필요하면 요청해 주시고요. 이상 모아지기 세인토였습니다.